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법, 하나님께 백성답게 사는 법이 무엇일까? 우린 날마다 고민해 봅니다. 인생의 성공의 꼭지점까지 올라가서 그 성공한 삶의 결실을 가지고 하나님께 바치고 충성하고 헌신하는 것이 하나님께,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사는 것인가? 결론부터 말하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법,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법은 바로 유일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섬기심을 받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이상도 어떻게 섬기시고 낮아지실 수 있단 말입니까? 성경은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그 아버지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천하 만물을 지으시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낳으신 분이 아닙니까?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배와 그물을 다 버려두고 삼 년 동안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도 예수님의 섬기심을 이해 못했을 뿐만 아니라 그분의 섬기심을 감당치를 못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해서 예수님을 섬겼다고 반대로 생각한 것입니다. 그 결과 내가 너보다 더 높지, 내가 너보다 먼저 예수님을 섬겼잖아, 내가 세상적으로 말해도 너보다 나이가 많잖아, 내가 예수님께 더 충성했잖아 같은 경쟁을 하며 누가 더 높냐고 싸움질하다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자 다 부인하고 다 한 명도 남지 않고 도망쳐버리고 말지 않았습니까? 섬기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것이 가능하려면 진정한 섬김을 받아본 사람만이 감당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섬기는 사람이 되려면 낮아져야 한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일입니다. 기독교는 높아짐을 가르치는 종교가 아니라 낮아짐을 가르치는 종교입니다. 부함을 가르치는 종교가 아니라 가난해짐을 가르치는 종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의 함정이 있습니다. 함정, 하나의 함정. 예수님이 낮아지라고 하신 것은 실력입니까? 자세입니까?
실력을, 실력이, 실력을 낮추는 것은, 키우지 않는 것은 겸손함이나 낮아짐이 아니라 게으름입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라고 하신 그 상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악하고 게으른 종아 종아 하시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낮아지자고 하신 것은 우리의 실력이 아니라 우리의 자세입니다. 실력이 높은 사람이 자세를 낮추어 사람을 섬기는 것이 기독교의 참 가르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하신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님 또는 주님이라고 부르는데 그것은 참으로 옳은 말이다. 내가 사실로 그러하다. 주임이요 선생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 주었으니 너희도 서로서로 남의 발을 씻겨 주어야 한다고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삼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주님이시며 선생이 되어서 우리들의 발을 씻었으니 너희가 아무리 높아지고 실력이 있고 돈이 있어도 섬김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섬기라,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기독교는 낮은 자가 높은 자를 섬기는, 종이 주인을 섬기는 종교가 아닙니다. 오히려 높은 자가 낮은 자를 섬기는 것입니다. 천상의 자가 하나님의 사람이 땅의 사람을 섬기는 것입니다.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섬기고 부자가 가난한 자를 섬기는 것이 기독교의 말씀의 진정한 섬김입니다. 다시 말하면 게을러서 자기 할 일을 제대로 하지 않고 실력이 없어서 낮아진 것을 겸손이라고 속이면 안 됩니다. 또한 스스로 그렇게 속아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성실히 실력을 높이는 사람을 오만하고 교만한 사람이라고, 부자를 교만한 사람이라고 매도해서도 안 됩니다. 실력을 키우고 힘을 키워 그 실력과 힘으로 세상을 섬기는 것이, 이것이 우리가 받아야 할 마음의 할례입니다. 제대로 힘과 능력을 키우지 못해 자신의 부모님도 형제도 제대로 섬기지 못하는 그리스도인, 자기 가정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고 지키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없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얼머부리지 말고 변명하지 말고 정직하게 십자가 앞에 나와야 합니다. 말씀 안에서 힘과 실력을 키우세요. 그러는 자에게 하나님이 밤중에 단잠을 주시는 겁니다. 각오 없이 말씀을 듣지 말고 깨달음 없이 포기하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정으로 바랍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말라. 내가 내 몸에 그리스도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고 갈라디아 육 장 십칠 절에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참으로 사도 바울다운 멋진 고백입니다. 그 흔적이 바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할례가 아니겠습니까? 헬라어로 할례를 스티그마라고 하는데 우리에게는 그리스도 예수의 스티그마가 있어야 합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합니다. 아멘.